삶은 희망, 은총 배미영. 삶이 때때로 힘들고 지칠지라도 원망 없이 피는 꽃들처럼 나는 오늘도 삶을 긍정하고 희망을 기도합니다. 별밤에 피곤한 몸을 자고 일어난 아침은 어제의 잘못된 일들을 회개하고 내가 믿는 주 예수님께 용서의 기도를 드립니다. 연약한 인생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십자가 주 예수님께 믿음을 드리고 의지할 수 있어서 삶은 희망이고 감사입니다. 내가 힘들다고 느낄 때가 있듯이 다른 이들도 힘들어함을 보고 느끼면서 힘과 능력과 위로의 주 예수님 사랑 안에서 격려의 말로 안부의 편지를 드리는 삶은 희망입니다.